본 영상은 혜유안의 주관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 직업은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이 분 극딜을 가진 윈브이지만 하울링 게일 사용법에 따라 삼 분 극딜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스후의 전기줄이나 루시드 소환수 패턴에서 더더욱 유용하게 쓰이는 윈드워크와 가동률이 높은 유사 무적기인 윈드월로 뛰어난 생존력을 가졌습니다. 윈드월은 아카이론 즉사기, 카오스 파플라투스의 레이저 패턴에서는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데미안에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에메랄드 플라워는 주위 적들의 시선을 끌고 슬로우 상태 이상을 거는데요. 이로 인해 데미안 이 페이지에서 나오는 부채에게 슬로우를 걸어 자유롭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파티 플레이보다는 솔로 플레이 시 어그로가 잘 끌리기에 에메랄드 플라워의 성능이 한층 더 빛을 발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끝나면 너무 아쉽겠죠? 육 차 전직이 나온 후 육 차 스킬을 강화하기 위해선 사냥이 필수가 되었는데요. 우리 윈브는요, 사냥도 굉장히 좋습니다. 무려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지요. 적당한 위치에 에르다 파운틴을 설치하고 볼텍스 스피어, 팔랑크스, 몬순, 아이들 윔, 하울링 게일, 천공의 노래를 적절히 사용해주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또한 광역기와 사출기로 사냥을 하기에 원킬 컷의 부담감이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킬이 나지 않는 스펙이지만 세르니움부터 신규 지역으로 올라간 직후에도 사냥이 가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윈브하면 빼놓을 수 없는 화려한 스킬 이펙트! 과거 지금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지 못했던 윈브는 이펙트만큼은 좋았기에 예쁜 쓰레기라고 불렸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잘 보십시오. 정말 아름답지 않은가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윈브는 십오 퍼센트라는 매우 낮은 방어율 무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유니온 팔천은 기본으로 찍어주셔야 하며 치료의 배지와 치료의 몬스터 파커를 챙기지 않을 시 무기, 보조, 엠블렘에서 최소 두 줄 정도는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추천 직업은 패스파인더입니다. 모험가 궁수인 패스파인더는 뛰어난 기동성과 유틸을 가지고 있습니다. 텔레포트 판정인 트랜지션과 채공이 가능한 트리플 임팩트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데미지 감소 스킬인 에인션트 아스트라를 사용하여 데스 카운트를 지킬 수도 있습니다. 페파는 극딜 압축이 잘 되어 있는 직업인데요. 과거와는 다르게 이볼브 템페스트와 레이븐 템페스트의 잠금 기능이 추가됨으로써 극딜을 십 초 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극딜기인 얼티밋 블래스트에 무적기가 포함되어 있어 무적기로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Relic 문양에 따라 스킬이 변화하는데요. 이로 인해 캐릭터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필요로 합니다. 직업 추천은 추천일 뿐 하고 싶은 직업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에게 알맞는 캐릭터를 찾으셔서 행미하시길 바래요. 다음 영상은 하이퍼버닝 직업 추천 이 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